오늘도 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매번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찬양으로 봉사해 주시는 찬양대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지난 주간에 창립주일 예배로 함께 모여 예배해 드렸습니다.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수고해 주시고 헌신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 주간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따라 저희 교회가 이후로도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일단 제 얘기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대신교회 오기 전에 예전에 있었던 교회의 일입니다. 제가 이제 교회 사역을 마치고 교회를 이동하게 되었을 때에 제가 주로 청년 사역을 해왔기 때문에 그 당시 청년이라고 부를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었습니다만은 한 청년이 저에게 와서 이렇게 묻더라고요. 목사님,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으세요? 이렇게 질문하고 그 성경 구절이 있으시면 그 구절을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 궁금했지만 묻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성경 말씀은 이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 손으로 그 말씀을 예쁘게 잘 써서 액자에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특별히 드릴 건 없고 감사한 마음으로 목사님이 좋아하신다는 성경 구절을 이렇게 손으로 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리니 잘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직도 가지고 있고 제일 잘 보이는데 책상 위에 놓고 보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읽어갈 때마다 위하여 기도하고 정성스럽게 써준 그 청년이 기억이 나고 또한 말씀 가운데 은혜 받기도 합니다. 한 명의 신앙인으로서 그리고 한 명의 목회자로서 말씀을 읽어갈 때마다 다시금 다짐하게 됩니다. 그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 말씀을 제가 귀하게 여기고 또한 이 말씀을 내가 좋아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 청년은 아닙니다만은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께 한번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혹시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이 있으십니까? 제가 악필입니다만은 말씀하시면 제가 써드릴 요양은 있습니다. 혹시 좋아하시는 말씀이 있으십니까? 아마 떠오르시는 말씀이 있을 겁니다. 나는 성경 말씀 중에 어느 구절을 좋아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렇게 누구나 예외 없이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 가지 성경 구절의 말씀이 있으실 터인데 아마 이 말씀이 저는 빼놓지 않고 좋아하시는 말씀이 아닐까 생각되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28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을 저희들이 읽고 묵상해 갈 때 개인적으로 특별히 좋아하는 말씀일 수도 있겠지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라면 누구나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위로를 받게 될 겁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으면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삶의 자리 가운데 처하는 경우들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고 그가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삶은 힘겹고 고통스럽고 고난스러운 일들을 경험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능히 내가 이겨낼 수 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하심으로 우리들이 경험하게 되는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기도가 응답이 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이 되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형통함이 주어집니다. 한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더불어 함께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신앙 공동체 안에도 이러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에 대한 신앙의 증거들을 가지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응답하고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누구신가를 가르쳐 주시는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그러한 신앙의 간증과 체험을 저희들이 가지게 됩니다.
우리들이 어떤 표현, 어떤 대답을 하던 그것은 당사자로서 저희들이 고백하는 겁니다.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어려움이 해결되어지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에 대한 어떤 표현을 할 때에 그것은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실제적으로 체험했기 때문에 그러한 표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생각을 바꾸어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때 당사자, 곧 직접 체험한 우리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에 대한 증거, 그것 말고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 외부인의 시선에서 바라볼 때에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구나, 저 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러한 신앙의 공동체구나, 그렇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어떤 증거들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약속이기 때문에 변치 않고 세상 끝날까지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들이 경험하는 하나님이 함께 계심에 대한 간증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다면 나 혹은 내가 속해 있는 신앙 공동체, 그들이 고백하는 것 말고 전혀 상관없는 외부인들이 인정하는 저들이 정말 하나님이 함께 계시구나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증거들이 있어야 함을 저희들이 또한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할 때 오늘 함께 읽은 여호수아 22장이 바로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22장을 요약해 보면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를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너희들은 요단 동편으로 가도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게 되고 이 세 지파는 이제 짐을 꾸려 요단 동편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약속된 대로 요단 동편에 다다랐을 때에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동쪽 지파 사람들이 요단 강가에 제단을 쌓게 됩니다. 동쪽 지파 사람들이 제단을 쌓게 되자 이 소식을 서쪽 지파 사람들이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되자마자 서쪽 지파 사람들이 군대를 모아 동쪽 지파 사람들을 다 죽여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여호수아는 축복해서 그들을 보냈는데, 그리고 축복을 받아 요단 강가에 이르러 제단을 쌓았는데 그 소식을 듣자마자 서쪽에 남아있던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동쪽 지파 사람들을 다 죽여야겠다, 이렇게 결단하게 됩니다. 무엇이 문제였고 무엇 때문에 이들이 이러한 마음을 먹게 되었는지 우리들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제단을 쌓은 것이 갈등의 원인이 됩니다. 제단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고 제단이 왜 문제가 되었는지 분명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제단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제단은 사람이 마음대로 아무 곳에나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 세우고 그곳에서 제물을 드려야지만 그것은 참된 제단이었고 제물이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단의 장소는 성소 안, 성막 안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7장 8절과 9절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집안에 속한 사람이나 그들과 함께 사는 외국 사람이 번제물이나 어떤 희생제물을 잡고자 할 때에는 그 짐승을 회막 어귀로 끌고 가서 주께 제물로 바쳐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에는 그런 사람은 백성에게 끊어지게 될 것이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제단은 아무 곳에나 세워서도 안 되는 것이고 그곳에서 제물을 드려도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성소, 곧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장소에 세워진 제단만이 유일한 제단이었고 그곳에서만 제사를 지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서쪽 지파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동쪽 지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던 겁니다. 출애굽 1세대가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금송아지를 향하여 하나님이다 그렇게 칭하였던 것처럼 동쪽 지파 사람들이 이제 그들만의 제단을 만들고 그곳에서 예배하고자 하는 그 불순종, 그 일을 벌이게 되었다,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아니다라면 제단을 쌓고 그러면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려고 한 것이 아니냐, 곧 우상 숭배자가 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서쪽 지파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 두 가지 이유로 인하여 서쪽 지파 사람들이 군대를 모아 동쪽 지파 사람들을 죽이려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 브올의 사건처럼, 아간의 사건처럼 하나님께서 징계하심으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기 전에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다, 이러한 마음을 서쪽 지파 사람들이 먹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인하여 어제까지는 함께 웃으며 동고동락했으나 이제 서쪽 지파 사람들이 동쪽 지파 사람들과 전쟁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그들과 전쟁하기 이전에 서쪽 지파 사람들이 의견을 모으게 됩니다. 우리들이 동쪽 지파 사람들과 전쟁하기 이전에 그들이 왜 제단을 쌓았는지 한번 이유나 들어보자, 이렇게 의견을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비느하스를 대표로 하여 서쪽 지파 대표단이 출발하여 동쪽 지파를 만나게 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비느하스는 브올 사건에서 하나님의 징계를 멈춘 그러한 사람입니다. 이번에도 비느하스가 지혜롭게 이 문제를 잘 해결해 줄 것을 믿어 그를 대표로 하여 동쪽 지파 사람들과 만나게 됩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동쪽 지파와 서쪽 지파가 결과적으로 다시금 화목하게 되는 과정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었고 그 문제로 인하여 다툼이 발생했고 그 다툼을 해결하는 과정을 여호수아 22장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 이 과정이 외부인이 볼 때에는 저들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다라는 증거가 됨을 오늘 여호수아 22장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쪽 지파 사람들이 요단 강가에 제단을 쌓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단강이라 불리우는 경계를 넘어가기 직전이었다라는 겁니다. 서쪽은 약속의 땅이었고 요단 동쪽은 약속의 땅이 아닙니다. 동쪽 지파 사람들이 제단을 쌓은 장소는 요단 동편이 아니라 요단 서편이었음을 기억하는 것이 또한 필요합니다. 약속의 땅에 제단을 쌓았고 이제 경계를 넘어가고자 하는 동편 지파의 사람들이 제단을 쌓았던 겁니다.
제단으로 인하여 갈등이 발생하게 되는데, 제단을 쌓게 된 이유는 요단강이라 불리우는 약속의 땅과 약속의 땅이 아닌 것을 가르는 경계, 그 경계를 눈앞에 두고 제단을 쌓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 보면 이해가 빠르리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경계를 넘어가려고 하는 사람들과 그 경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갈등을 빚은 것이 여호수아 22장에 나오는 문제의 핵심입니다. 경계를 넘어가려는 사람들, 그리고 경계 밖에 있는 사람들을 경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태도로 그들을 대할 것인가? 이것이 바로 오늘 여호수아 22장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신앙의 교훈이고, 또 한 가지는 경계선 밖에서 살아가게 될 때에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심에 대한 증거를 이 두 가지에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먼저 경계선을 넘어가려고 하는 형제들, 아니 경계선 밖에 있는 형제들을 어떻게 대우해야 할까? 이 문제를 저희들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25절, 26절을 보면 동쪽 지파 사람들이 제단을 쌓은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서쪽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우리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지 않을까 봐 걱정되어서 제단을 쌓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쪽에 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관점에서 동쪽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에 너희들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냐, 믿음의 사람이 아닌 것 아니냐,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아닌 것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할까 두려워서 제단을 쌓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복음서를 통해서 배우는 진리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좋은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나 모든 성도님들이 다 좋은 믿음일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큰 믿음이 있을 수 있고 작은 믿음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길가와 같은 믿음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돌밭과 같은 믿음, 어떤 사람은 가시떨기와 같은 믿음, 그리고 어떤 사람은 좋은 땅과 같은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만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좋은 믿음을 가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받되 비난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을 통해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누군가 너의 형제가 죄를 범하게 되면 먼저 개인적으로 가서 권면해라. 그 말도 듣지 않으면 두세 사람이 가서 권면하고, 그 말도 듣지 않으면 교회가 권면해라. 그리고 교회가 권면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듣지 않으면 이제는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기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기라는 것을 그들을 버리고 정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소망함으로 기다리라는 말씀이 마태복음 18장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서쪽 지파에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동쪽 지파 사람들은 경계선을 넘어 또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동쪽 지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약속의 자녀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오늘 말씀, 경계선을 넘어가고 경계선 밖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을 우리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인정해야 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우리들이 그리고 신앙의 공동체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을 받아들일 때 저들이 하나님이 진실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인정하게 됩니다. 요한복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하나님의 제자인 줄을 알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첫 번째 경계선 밖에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 계심에 대한 믿음의 증거를 갖게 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경계선 밖에 살아갈 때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이냐라는 문제입니다. 저희들이 모두 고백하는 것이겠습니다마는 주일이 지나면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들은 요단을 건너 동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서쪽이라고 불리우는 하나님의 제단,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소 안에 거할 수 없습니다. 요단 동편이라고 불리는 그곳, 삶의 현장으로 가서 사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할 때 요단 동편에 살아가는 이 세 지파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제단을 요단 서편에 쌓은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약속의 땅에 속하여 있는 사람들임을 잊지 않기 위하여 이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쪽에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을 요단 동편에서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내가 요단 서편에 속하여 있다라는 것, 약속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자녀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하여 요단 동편에 거하는 사람들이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 우리들이 요단 동편에서 살아가야 될 터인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이 요단 서편에 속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 제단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쌓아가야 됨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동편에 살아가지만 서편에 속하여 있다라는 것. 나는 동편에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지만 나의 본 소속은 서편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는, 바로 이것이 필요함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별되어 거룩함을 따라 살아가고 선하고 착한 행실의 열매를 맺음으로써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내가 서편에 속하였다는 제단을 쌓아가는 것, 그것이 필요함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요단 동편에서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과연 저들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그렇게 인정하게 됩니다. 분명한 것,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믿음의 간증, 신앙의 체험을 누리실 것이고 그로 인하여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체험과 그 간증이 거짓된 체험과 간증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증거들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22장은 그것을 두 가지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형제들을 포용하는 것을 통하여, 그리고 내가 요단 동편에서 살아갈 때 내가 서편에 속하여 있음을 삶으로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과연 저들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인정하게 됨을 기억하실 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께서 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에 더하여 저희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는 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